12월 27일 날마다 주께로 오늘 미가서 4장 1절부터 13절 말씀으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은 주의 백성의 그 영광스러운 미래를 꿈꾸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것을 위해서 해결해야 될 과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심판이라는 그런 방법을 사용하시기도 합니다. 미가서 1장부터 3장까지의 말씀에서는 그 하나님 백성에 대한 혹독한 그러한 심판들이 등장합니다. 선지자와 재판관들과 제사장들과 백성들의 그 심각한 죄의 문제를 지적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사람들이 이제는 모든 것이 끝났고 모든 것을 포기해야 될 만큼 그렇게 심판이 엄중했었는데요. 그런데 오늘 4장부터 놀라운 그 구원과 회복의 메시지가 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감격과 환희의 메시지가 울려 퍼집니다. 이렇게 시작하죠. 끝날에 이르러라고 이렇게 본문 말씀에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끝날이라는 것은 종말의 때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종말의 때는 하나님의 뜻이 실현되는 때입니다. 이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보니까 1번 질문입니다. 이방 사람들이 여호와의 전으로 가면서 선포하는 말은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합니다. 2절 말씀에서 곧 많은 이방 사람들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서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도를 가지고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니라. 우리가 그의 길로 행하리라 하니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임이라. 이방에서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자고 서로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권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서 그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입니다. 종말의 때 하나님의 말씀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제한되지 않습니다. 모든 민족과 나라에 그 구원과 그 말씀은 전파됩니다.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는 것은 이스라엘 민족들이 절기 때마다 예루살렘으로 와서 순례의 길을 걸어가며 시온으로 올라갔던 그러한 광경과 유사합니다. 그런데 이곳의 특징은 뭐냐면 더 이상 이전에 그 탐욕에 물든 그 제사장들이 아니라 이곳에서 하나님 자신이 직접 가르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가 그의 도를 가지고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의 도를 가르치실 때 열방은 이것을 배운다라고 하지 않고 그 도 가운데, 그 길 가운데 걸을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율법은 시온에서부터 흘러나오고 순종하는 참된 하나님의 백성이 그 말씀을 듣고 있는 것입니다.
2번 보겠습니다. 회복의 날에 이루어질 축복은 무엇입니까? 3절 보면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라고 말합니다. 민족들이 진정한 그 정의와 또 행복에 이르게 할 그 말씀, 그 토라의 말씀, 그 시온과 예루살렘에서 나오는 그 말씀을 배우고 결과적으로 열방들은 이제 더 이상 전쟁을 벌이지 않습니다. 전쟁의 도구인 그 칼과 낫을 만들지 아니하고 이제 그 칼로 보습을 만들고 창으로 낫을 만듭니다. 또 4절에 보게 되면 각 사람이 자기 포도나무 아래와 저가 무화과 나무 아래 앉을 것이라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니 라고 말합니다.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는 이 이스라엘의 대표적인 과실수이면서 또 풍요와 평화의 그러한 상징입니다. 이것을 가진다라는 것은 주께서 정말 돌보시고 또 이렇게 염려가 없도록 살아가게 하는 것이고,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완전한 그 평화의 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이것은 또한 약속의 성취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이스라엘의 나무인 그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를 차지하는 것이 이스라엘이 아니라 바로 이방 민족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이 포도나무의 복을 이방인에게도 선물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3번 보게 되면 이스라엘은 어디서 구원을 받게 됩니까? 10절 보면 딸 시온이여 해산하는 여인처럼 힘들여 낳을지어다. 이제 네가 성읍에서 나가서 들에 거주하며 또 바벨론까지 이르러 거기서 구원을 얻으리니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네 원수들의 손에서 속량하여 내시리라. 바벨론에 이르러 거기서 구원을 얻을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현재 이스라엘은 아시리아의 공격을 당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미가는 약 100년 후에 유다를 멸망시킬 그 바벨론 제국에 대한 공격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이들을 바벨론에서 데려오시게 하기 위해서 친히 원수들의 그 손에서 속량하여 낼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4번 보게 되면 이스라엘의 고통과 환난을 바라보는 이방인의 관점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고난을 대하시는 차이점에 대해 묵상해 봅시다 라고 하는데 10절 보면 딸 시온이여 해산하는 여인처럼 힘들여 낳을지어다 라고 말씀합니다. 굉장히 고통스러운 상황이죠. 해산하는 상황. 그런데 출산이라는 것은, 해산이라는 것은 그 속에 다분히 희망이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관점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으로 시온에 내린 그 재앙을 통해서 시온은 지금 극심한 그 고통을 당하고 있지만, 그러나 그 고통을 통해서 한 아이가 태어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심판함으로 정말 시온 백성 자신들도 결코 상상할 수 없었던 그러한 일을 계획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마치 농부들이 추수 때에 곡식단을 타작마장에 모을 때에 기쁨과 열심으로 모음같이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을 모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계획이셨던 것입니다. 재앙과 고통 때문에 시온이 그 공포와 원망의 그 비명을 저지를 때에 시온은 오히려 그 고통의 의미들을 깨닫고 오히려 자신들을 구별하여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구원과 회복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어떤 상황 속에서도 기억해야 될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과 회복이십니다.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의 그 관점을 늘 유지하면서 오늘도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